거의 모든 기업은 ERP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제조업들은 지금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런 ERP와 스마트 팩토리에 인공지능이 접목된다면 기업은 어떤 기회를 만들 수 있을까요? 아마존을 보면 제가 느끼는 게 이제는 ERP가 AI 기반의 ERP로 바뀌겠구나.
네,
지금 뭐 아까 물류관리, 재고관리, ERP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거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유통 관리, 뭐 매장 관리 이런 것들이 다 그냥 단순하게 지금까지 seamless하게 그냥 개수화만 시켰는데 이게 아니라 인텔리전스가 다 들어가 버리니까 거기에 지금 보니까 아마존 보면 이게 기업 입장에서 ERP가 핵심인데 ERP 쪽에 이게 AI가 클라우드 기반으로 굉장히 이제 타이트하게 붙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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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 이제 예를 들면 저희가 그 현대기술기계라는 회사가 있어요.
음,
근데 현대에서 물건, 우리가 건설 장비를 만드는 회사인데 그 건설 장비 만드는 회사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두 가지의 측면이 있거든요.
네네. 음, 음,
하나는 건설 장비의 부품이나 이런 거를 조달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랬을 때 필요한 어떤 그 집, 이렇게, 제반 ERP 시스템 같은 게 있고 또 그런 장비들을 했을 때 시장에 팔 때 필요한 어떤 그런 부분들 구성하는 또 그런 시스템들이 있잖아요.
음, 음,
사실 기간 시스템 같은 것들인데 그런 기간 시스템들조차도 최근에 AWS 기반으로 구축을 해가지고 그 물건의 어떤 구매나 판매 또는 예측 이런 것들도 다 이제 클라우드 기반으로 진행된 게 있거든요.
네. 네네. 어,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사실 많은 기업들이 아마 기존의 뭐 ERP라든지 기간계 시스템, business critical application 이런 것들이 사실 다 이런 지능화돼서 클라우드 기반으로 아마 많이 옮겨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음. 요새 뭐 SAP건 다른 ERP 뭐 솔루션들도 많이 클라우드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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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다면 SAP도 이제 아마 AWS 많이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기반으로 많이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지금.
네네.
네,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되면 그거에 이제 기존에 AWS가 개발해놨던 그런 AI 서비스하고 얘하고 잘 mingle이 돼버리면 지금 아마존에 말씀하셨던 아까 물류, 재고 관리, 유통 이런 것들이 국내 기업들도 할 수 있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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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시대가 언제쯤 올까요?
뭐, 네, 네.
ERP하고 AI가 만나는 해리와 샐리가 만나는 게 아니라 ERP와 AI가 만나는 때가 언제쯤 올까요?
근데 제가 이제 보면은 뭐 윌리엄 깁슨이 그런 말을 했었잖아요.
어, 예,
미래라고 하는 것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이미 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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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단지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 네. 그래서 사실 이 클라우드 업계에 제가 5년간 있으면서 느끼는 거는 뭐냐면 많은 기업들이 정말 새로운 도전들을 많이 합니다.
음,
그래서 좀 잘 되는 회사들이 그런 걸 많이 하죠, 실제로.
네네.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 이미 그렇게 ERP나 뭐 SAP를 AWS 기반에 올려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운영을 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기간계 시스템들을 클라우드에 올려서 그런 지능화 기능들을 도입한다거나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저희가 얼마 전에 서밋이라는 행사를 했을 때도 전통적인 기업이었는데 GS칼텍스라든지 금방 제가 말씀드린 현대기술기계, CJ 대한통운, 사실 굉장히 전통적 기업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앞서서 그런 기능들을 도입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회사들이 또 도입해본 결과 경험들을 실제로 공유도 하고 그런 걸 보면은 미래가 그렇게 멀진 않았다.
네.
굉장히 가까이 와 있다.
아, 네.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또 한 가지 영역은 산업 현장의 공장이나 이런 데 센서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그런 센서들을 잘 데이터를 잘 조합을 해가지고 뭔가 좀 더 지능화하는, 그렇죠.
아, forecasting도 하고,
요즘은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는 게 사실 그런 건데, 그런 경우에도 저희가 사실은 클라우드에서 이제 인공지능을 뭐 구현하고 개발하는 건 쉽지만 공장이나 이런 엣지에서 AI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어, 어, 그렇죠. 네네네.
네, 그래서 그런 엣지에서 그 사물 인터넷을 사용해서 그 머신 러닝을 돌릴 수 있게끔 해주는 그린 글래스라고 하는 서비스도 있고, 그 서비스를 이용해가지고 실제로 이런 공장의 기계들한테 좀 로봇이 동작을 할 때 AI를 접목을 해가지고 좀 더 기계가 좀 더 스마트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이런 기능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IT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tech 분야별로 짧고 진한 시리즈 영상들을 편하게 골라서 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talkit.tv 사이트로 오시면 됩니다.